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공지를 올렸었어요. 유튜브하고 인스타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 혹시 저랑 같이 셀프로 바닥재 바꾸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하고서 공지를 내리고 신청서를 받았었는데요. 아무도 아무도 신청을 안 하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을 나름 했었는데 몇 분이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신청서를 내주셨는데 그 중에 한 분의 집을 찾아가려고 해요. 이번에, 이번에 바닥재 시공을 할 것은 바로 얘예요. 이 부분은 저희 집 송장이 붙어 있었던 부분인데요. 요 현대 엘엔씨 쉬움 타일을 가지고 바닥재 시공을 할 건데 요게 데코 타일이에요. 일종의 데코 타일인데 준비물은 칼 하나예요. 왜냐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준비물은 그냥 칼 하나예요. 왜냐면 얘는 뒷면에 스티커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형지 떼고 스티커만 그냥 쭉쭉 붙이면 된다고 해요. 저도 이 제품 지금 처음 뜯어보는데 같이 한번 뜯어보실게요. 박스를 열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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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자, 이렇게 한 장, 한 장의 사이즈인데 요게 이제 화이트 마블이라는 그 제품인데 오, 재질이 얇아요. 이티여서 요 정도 두께인데 정말 대리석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충전이 필요해요.
요 뒤에를 보시면 아, 요렇게 스티커예요, 스티커. 아마도 얘는 시공을 할 때 사이즈를 재고 칼로 똑똑 재단을 해서 붙이는 형태로 진행이 되어야 할 것 같고, 시공 전에 바닥이 타일이라든지 뭐 장판이라든지 아니면 뭐 마루라든지 상관없이 그냥 붙이면 되는데, 대신에 평평해야 얘가 딱 붙을 수 있으니까 시공 전에 바닥을 먼저 깨끗하게 해둬야 할 것 같아요. 요거를 틈새 없이 착착착착 붙이는 게 관건이니까요. 구독자님 댁에 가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받은 사진을 보니까 세탁기가 있는 그 베란다예요. 그런데 지금은 타일로 되어 있어서 나갈 때마다 신발을 신는 게 상당히 불편하고 차갑고 이런 느낌이 싫었는데, 데코 타일을 시공을 하면 쉽게 그냥 맨발로 다닐 수 있고 닦기도 편하고 청소도 아무래도 편해질 것 같아서 그래서 신청을 한다고 신청을 주셨는데요. 실제로 구독자님 댁 시공 장소의 모습이에요. 이사를 오실 때 실내 내부 인테리어는 하셨는데 베란다 부분은 필름지 시공 외에는 손을 대지 못하신 상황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전 분들이 사셨고 세월의 흔적이 있어서 타일 사이 백시멘트 오염도가 꽤 있더라고요. 쉬움 타일은 타일 사이 빈틈없이 시공을 하는 거고 스티커 형식이라 시공이 정말 쉬울 거라 생각을 했어요. 타일 사이즈가 안 맞는 부분은 그냥 칼로 쓱 잘라서 스티커만 떼고 붙이면 완성이다 생각했는데, 그런데 베란다 곳곳 마감이 엉망이더라고요. 실리콘을 덕지덕지 막 발라놓은 건 기본이고 모서리 부분들을 평평하게 시공해 놓은 게 아니라 여기저기 울퉁불퉁하고 또 이 베란다가 네모 반듯한 시공이 아니라 약간 기울어진 네모여서 시공을 하는데 상당히 애를 먹었어요. 그래도 최대한 모양을 맞춰 시공을 마감하도록 노력했고요. 타일 사이즈가 맞지 않는 곳은 칼로 사이즈에 맞게 재단을 해서 최대한 틈 없이 맞췄는데
처음에는 쉽지 않았지만 하다 보니 노하우가 생기더라고요. 한두 번 칼질을 낸 후 반대편으로 접어주면 수월하게 잘려요.
저랑 구독자님이랑 같이 재단해서 붙이고 했는데 그래도
큰 장판 시공보다는 상대적으로 수월하고 각이 많은 공간보다는 네모 공간 방이나 현관 시공이라면 더욱 쉽게 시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요 이 점 오 평 되는 공간을 시공하는데 한 네 시간 정도 걸렸고, 그래도 최대한 빼낼 수 있는 건조기 같은 거는 앞으로 빼내서 바닥까지 시공을 했고, 세탁기나 냉장고, 뭐 수납장 아래 같은 이동이 어려운 곳은 이렇게 보이는 부분 최대한 보이지 않게 시공을 했는데요. 만약에 시공을 하실 거라면 가능하면 짐들을 미리 빼놓고 공간에 물건이 없는 상태에서 시공을 하신다면 더 깔끔하게 시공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 쉬움 타일 시공을 정말 쉽게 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이동할 짐이 적고 바닥이 평평하다면 접착제 방식의 타일 모듈 방식이라 혼자서도 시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 제품이라고 대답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구독자분과 함께 할 기회가 있다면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